누구세요?
사람아, 빨리!
문 열어, 빨리 제발.
너희들 말이야, 변종 달팽이가 변장한 거 맞지?
아, 문 안 문 안 해줄 건데.
달팽이 아니야.
맹세할게. 문 좀 열어줘.
문 좀 열어줘.
니네 엄마 처녀 때 이름이 뭐지?
풍선공둥이.
그럼 뚱아, 네 이름은 뭐야?
어, 질문이 어려워.
들어와.
어?
괜찮아, 진정해. 무슨 일이야?
사람을 맹수한테 쫓기고 있어.
우릴 잡아먹으려고 해.
어,
아, 다시 잡아먹을 건데 내가 죽여줄게.
아, 또 나타났다.
휴, 이제 어떡하지?
뭘 어떻게 하면 되는지 난 알 것 같아. 그냥 뻔한 대답을 원해? 아니면 화끈한 해결책을 원해?
화끈한 해결책.
좋았어! 그러면 변종 달팽이들 끈끈이를 구해야 돼. 끈끈이 채취를 해서 정확히 분석하고 나면 하이야! 과격한 행동의 원인을 확실히 알게 될 거고.
<laughs> 왜냐하면 난 할아버지가 아니라
너의 친구 다람이거든. 나도 합격했단다.
사람이었어?
다람이었어?
니들이 트럭에서 떨어진 거 사고 아니야. 테스트해보려고 일부러 그런 거야.
계획된 거였어?
계획된 거였어?
그래. 암튼 둘 다 합격해서 기뻐. 이게 합격자 메달이야.
야호!
와우, 합격해서 기쁘기는 한데 나 아직도 배고파.
나도 배고파.
얘들아, 니, 니들 왜 이래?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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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.
먹느냐 먹히느냐거든.
먹느냐 먹히느냐거든.
어, 어, 먹을 걸 더 가져올 걸, 엄마!
어떤 애들이란 말이야? 고작 감기 때문에 그렇게 변했다고?
눈에 들어갔어.
좋댄다.
핑핑아! 너처럼 착하고 연약한 달팽이가 이런 무서운 일을 저질렀다니 믿을 수가 없어.
오, 난 무서운 유령이다. 말랑말랑하고 맛있는 먹이를 찾아 여기까지 왔다.